벤츠 C클래스 이십디 모델입니다. 네, 이십디, 어, D가 붙으면 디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제가 오토허브 옥션에서 경매를 받아가지고 휠 같은 경우는 어, 따로 도색을 했어요. 지금 이 컬러가 고스트 실버라는 어, 색으로 이제 도색을 했습니다. 휠 기스가 많아가지고 그때 낙찰받자마자 이제 고스트 실버로 이렇게 도색을 네 짝을 다 했고요. 근데 타이어 같은 경우는 다 갈았습니다. 지금 사계절, 사계절 타이어, 키너지 한국 타이어로 네 짝을 다 교체를 했습니다. 벤츠 C클래스 기본적으로 길거리에서 딱 보시면 와, 저 차 엄청 비싸겠구나 하시겠지만 신차가는 한 육천 조금 넘으려나 그럴 거예요. 근데 이게 막상 중고로 사게 되면 여러분들이 생각하신 것만큼 그렇게 큰 금액은 아니거든요. 지금 이 차도 이천이 안 되게 제가 낙찰 받아가지고 세금 내고 대충 이천 초반 정도에 이제 인수를 했는데, 그때 당시는 이 차가 디젤이 엄청 인기가 없었습니다. 여러분들 작년 기억나시죠? 작년 하반기에 디젤 값은 엄청 올라가지고 천팔백 원, 뭐 천구백 원, 거의 서울에는 이천 원까지 이제 갔던 그때 제가 매입을 했어요. 디젤 차를 아무도 매입을 안 할 때 저는 이 차를 매입해서 어, 정말 싸게 자, 잡아온 거거든요. 근데 지금 이 차 시세 분석하니까 지금 이 차를 어, 새롭게 살려고 하면 시세가 이천삼백 정도 되더라고요. 근데 지금 키로수는 제가 구만에 인수를 했고 지금 십만 안 됐습니다. 거의 십만 안 되게, 아무래도 메인카가 아니다 보니까 키로수는 지금 일만 좀 안 된 것 같아요. 이제 인수해서 탄 지가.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는 인수하자마자 제가 이 다이아몬드 커팅 그릴 이제 교체를 했습니다. 이게 네이버에서 검색하면 바로 나오는데 이게 부품값 했을 때 십만 원이 안 돼요. 근데 십만 원 안 되는 저렴한 금액으로 어, 그릴만 가져와서 그 다음에 공임 주고 어, 교체를 했는데 다 해가지고 삼십만 원 조금 넘은 것 같습니다. 아무튼 큰 비용 안 들이고 좀 좋은 효과를 냈죠. 네, 신형으로 착각하는, 멀리서 봤을 때는 그런 효과도 있습니다. C클래스가 조금 작습니다. 아반떼 정도 크기밖에 안 돼요. 그래서 암레스트는 이렇게 내려오면 이쪽에 공간이 있고 큰 공간은 아니에요. 사실 성인이, 성인 남자가 뒷좌석에 타면 조금 불편한 정도? 네, 아반떼 정도 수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소나타보다는 확실히 작고, 강남 소나타는 E클래스 정도는 돼야 되겠죠. 네. 자, 메모리 시트 삼 번까지 되어 있고 통풍 시트는 없고 열선 시트만 있습니다. 그리고 자, 시트, 벤츠 시트가 참 기가 막힌데 어, 앉았을 때 이제 정말 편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으시고, 어, 벤츠 같은 경우, 뭐 수입차 같은 경우는 그런 차도 많, 많이 있지만 안전벨트를 딱 맸을 때 그 자동으로 당겨주는 그 맛, 예, 그리고 시동을 딱 걸었을 때 디젤이라 진동 소음이 있어요. 네, 소음이 있습니다. 근데 막 거슬릴 정도는 아니고, 아무래도 디젤을 오래 타셨던 분들은 어 그래도 뭐 디젤 치고는 조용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엔진 오일을 자주 갈아주고 합성유를 쓰면 이게 오일 그런 소음이나 진동이 조금 덜해지고 가라앉긴 합니다. 이번에 이제 미션 오일도 갈았는데 미션 오일만 한 팔십만 원 정도 순정으로 하니까 팔십만 원 정도 교체 비용이 들어가더라고요. 엔진 오일 같은 경우도 거의 삼십만 원 정도 잡아야 되고, 네, 필터랑 이제 세트로 갈았습니다. C클래스 같은 경우는 E클래스랑 봤을 때 공간적인 것도 확실히 있겠지만 뭐 ambient light, 이거 ambient light가 좀, 좀 약하긴 해요. 밤에도 거의 미미한데 따로 사제로 작업해서 뭐 한 백, 백만 원 넘게 그 작업을 하면 이게 엄청 화려해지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이 핸드폰 거치대가 참 마음에 드는데 한 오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네, 이게 참 유용한데, 네, 이거 벤츠 타시는 분들이 이거 많이 하시길래 보니까 저도 후기가 좋아서 샀더니 진짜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이 무선 충전도 되고, 네, 좋더라고요. 벤츠 키는 C클래스 십칠 년식은 이제 이 키입니다. 요즘 신형 키는 아니죠. 신형 키는 조금 더 이제 늘씬하게 빠졌더라고요. 지금 이게 구형 키고 십칠 년식은 지금 이 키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버튼 시동은 이쪽에 있고, 어, 순정 이제 블랙박스 이쪽에 달려 있습니다. 가격적인 거 많이 물어보세요. 사실 벤츠 C클래스를 타면서 느낀 거는 일단 씨 이십디 이거 차가 워낙 작아서 그런지 일단 연비가 상당히 좋고, 어, 보통 한번 주유할 때 십만 원 안, 안 되게 주유를 하는데 뭐 주행 가는 거리가 뭐 일단 천 킬로미터 되니까, 네, 천 킬로미터 이상 될 때도 있고 하면 고속주행을 하게 되면 진짜 주행, 주유소 가는 거를 깜빡할 정도로 이제 그만큼 연비가 좋습니다. 네. 그리고 씨 이십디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좋은 게 뭐냐면 전반적으로 매물이 요즘에 좀 많이 나와요. 네. 씨 이백 같은 경우는 가솔린 모델은 좀 적은데 씨 이십디는 솔직히 자주 나오기 때문에 키로수는 뭐 십만, 십이만까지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이게 고질적인 증상이 있다고 하는데 그거는 역시 뭐 차마다 다르기 때문에 뭐 모든 차가 그렇진 않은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또 잘 뽑았고 체크 잘 해가지고 그런 증상들 하나 없이 그냥 매입했을 때 어, 워낙 상태 이제 외장 기스 수리하고 휠 기스 수리하고, 저도 이제 다른 분들처럼 똑같이 이제 외장 수리만 해서 이제 내장 기능적인 부분 안 하고 소모품, 뭐 타이어, 뭐 그리고 엔진 오일, 뭐 미션 오일 이 정도 이제 작업을 하고 타는 상태예요. 네. 여러분들의 이제 벤츠 C클래스를 보여드린 이유는 제가 타는 차량이기도 하고 제가 타기에는 좀 작은 느낌은 확실히 있어요. 근데 패밀리 차량으로는 절대 부적합하고 E클래스만 돼도 사실 패밀리카로 적합하진 않아요. 그래서 이제 X 시리즈들, 음, 엑스 파이브 정도는 돼야 아마 그래도 가족분들 사 인 가족 정도는 사실 겁니다. 짐 공간을 한번 보여드리면 C클래스가 은근히 넓어요. 안쪽으로 깊어가지고 공간이 꽤 나옵니다. 그래서 짐 같은 경우는 실을 때 그렇게 부족함이 없이 싣고 있고, 안쪽에도 또 공간이 있어서 네, 트렁크 공간이 넓다. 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동 트렁크 이런 거 없습니다. 네, 포매틱은 제가 그냥 예뻐 보여서 그냥 엠블럼 달았습니다. 네. 후륜 이륜이고요. 이제 사륜 아닙니다. 전반적으로 검정색이라 어, 자동세차 들어가면 장기수 많지만 그냥 네, 편안하게 타기 위해서 자동세차를 넣고 있습니다. 일단 제일 만족스러운 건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릴, 네, 그릴 바꾼 거, 그리고 휠, 네, 고스트 실버로 이제 휘 상처가 있어서 작업을 했지만 작업을 해두니까 네, 꽤 괜찮은 것 같아요. 벤츠는 확실히 검정색이 예쁜 것 같습니다. 흰색도 이제 광 살아있고 하면 예쁘긴 한데 이제 고급스러우면 C클래스, E클래스 다, 뭐 S클래스 다 검정이 좀 메인인 것 같아요. 미니 컨트리맨 세컨 카 때도 보여드려가지고 그 차량 영상을 보시고 또 많이 구해드렸고, C클래스 같은 경우도 의뢰가 아마 영상을 찍어 올리면 또 올 것 같아서 C클래스를 보여드립니다. 저도 타서 이제 어떻게 보면 C클래스의 고질적으로 어떤 부분을 또 좀, 좀 신경을 쓰면 좋을지 그런 것들 잘 알고 있으니까, 제가 이제 자동차 일을 하니까 차를 자주 바꿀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다양한 차종을 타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좋은 정보도 드리려고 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주행 성능이 상당히 좋아요. 어, 왜 벤츠인지를 보여주는 어, 벤츠 입문용으로는 가격도 이제 이천만 원 안 되게도 매입할 수 있는 정말 보물 같은 차라고 생각합니다. 십칠 년식 그 C클래스 같은 경우는 일단 가격적인 가성비 좋고, 그리고 벤츠의 그 승차감을 이제 채, 어, 경험할 수 있고, 어, 이게 좋은 가격에 사게 되면 팔았을 때 감가가 적다는, 근데 수입차는 가격 잘 사면 팔았을 때 오히려 더 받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그때 쌀 때 사가지고 지금 같은, 지금 팔아도 오히려 훨씬 더 많이 받을 수 있거든요. 근데도 이 차를 어, 좀 놔둘 거예요. 제가 워낙 소모품이나 이런 거 정비를 많이 해놔가지고 조금 더 있다가 차량을 세컨 카로 바꿀 예정인데, 일단은 제가 잘 타고 있고 또 저희 저 집사람도 굉장히 만족하고 타고 있거든요. 네, 아무튼 정보를 좀 드리겠습니다. 일단 코너링 한번 겪어보시면 아, 이래서 벤츠 벤츠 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오늘 벤츠 C클래스 어, 좋은 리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스마트 크루즈 이런 건 없습니다. 그냥 정속 주행 장치가 이쪽에 달려 있고, 뭐 stop and go 뭐 그런 거는 없고, 네, 십칠 년식이라 씨디 플레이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변속은 벤츠 상징이죠. 변속은 이거 와이퍼, 와이퍼 자리에 있는데, 네, 후방 카메라,
안정적인 영상 녹화를 위해 주기적인 포커스를 권장합니다.
그리고 벤츠는 사실 내비게이션이 그렇게 큰, 이제 요즘 신형들은 달라졌다고 하는데 신형들은 이렇게 길게 터치스크린으로 크게 나오잖아요.
안정적인 영상 녹화를 위해
근데 이제, 이제 구형 모델들은 십칠 년식도 이제 구형으로 속하죠. 확실히 내비 보기 불편하니까 티맵 쓰는 것 같아요. 티맵, 카카오 내비 이런 것만 위주로 쓰고 있습니다. 네. 네. 연비, select, 설명서, 네.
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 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
전반적으로 다 보실 수 있어요. 네. 벨트 조정, 미러 접힘, 위치 알림 조명, ambient light 같은 경우도 색상 조절할 수 있는데 워낙 이게 좀 약해가지고 불빛이 그렇게 큰 효과는 보기가 어렵습니다. 네, 이쪽에 있고, 전반적으로 에어컨도 시원하고 C클래스는 네, 아, 이래서 벤츠 타는구나 싶을 정도로 입문자들에게 굉장히 희망적인 그런 차라고 소개를 하고 싶어요. 자, C클래스 네, 후드 개방합니다. 엔진룸을 열어도 많이 시끄러운 느낌은 안 받거든요. 근데 영상상에는 시끄럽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정숙합니다. 디젤 치고는 확실히 괜찮은 편이에요. 근데 가솔린 타다가 디젤 타신 분들이 전반적으로 시끄럽다고 하시는데, 디젤만 탔던 분들은 이게 절대 시끄럽지는 않거든요. 내부에 들어오는 소음도 잘 차단이 돼서 어, 그렇게 불편하진 않을 정도입니다.
네, 이 삼각별이 뭔지 이 삼각별에 또 열광을 하시죠. 네, 이 눈썹 부분도 라이트도 네, 예뻐서 좋습니다.